내가 사유를 하게 되잖아요. 심, 그 의식의 상태에서 심하고 사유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일으키는 생각, 거기에 차이점은?
네. 의식, 그 윈냐냐, 색수상행식 할 때 그 윈냐냐 consciousness는요, 단지 아는 기능을 얘기해요. 단지 아는 그 기능, 그런 역할을 해요. 이고 그 사유 생각하시는 거는 그 상혼이 지금 하는 일이에요. 그러니까 산야하고 인야냐의 차이죠, 그죠? 예, 그 시고는 단지 아는 것, 단지 알 뿐이에요. 근데 이제 지금 생각하고 사유하는 이것은 상혼들이에요. 과거에 어떤 들었던 법문, 그것들을 기억해서 아, 그거 맞네 라고 지금 사유하거나, 아, 지금 이 스님도 지금 바른 법을 얘기하네 라는 그런 사유가 일어난다든지, 이거는 이제 그 산야가 지금 하는 일이고요. 그 상태를 단지 알고 있는 것은 의식, 그 윈냐냐 consciousness가 하는 일이에요. 그 기능의 차이죠. 네, 그런 것들이 동시에 일어나고 동시에 사라지고 같은 대상을 취하고 같은 토대에서 일어나요. 그게 정신의 네 가지 특징이거든요. 네, 정신은 같은 토대에서 같은 대상을 취하면서 동시에 일어나서 동시에 사라져요. 네. 네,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뇌과학자들도 그러잖아요. 1초에 4천억 개 정도의 그 심찰나가 생멸할 수 있지만 의식적 레벨에서는 한 2,000개 정도의 그 정보밖에 캐치하지 못해요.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지금 이런 느낌이 일어났다 할 때는 그냥 그 온이 지금 동시에 일어났는데 느낌 쪽으로 그때 느낌이 조금 지배적으로 강한 그 심찰나 때 느낌을 잡은 것뿐이지 그 순간에 그게 상혼이나 행혼이나 시곤이 없었다는 아닙니다. 다 있었는데 이제 그것들을 파악을 하고 느낌을 보는 사람도 있고 그것들을 보지 못하고 느낌만 보면서 그 다음에 또 무슨 어떤 행운이 일어난다 <laughs> 뭐 그렇게 이제 파악하는 사람도 있죠. 그래서 아무튼 정신 수행을 일단 이런 이런 심소들이 있고 이렇게 서로 조합해서 일어나고, 그리고 정신 수행을 좀 체계적으로 하시면 네, 그렇게 정신수행을 체계적으로 사실은 하기 위해서는 선정력이 있어야 돼요. 왜냐하면 정신은 물질보다 훨씬 빠르게 16배나 그렇게 빠르게 생멸하기 때문에, 예, 거기서 빠르게 이렇게 생멸한다. 그 말은 거기서 이렇게 거기에 흔들림 없이 우리가 대상이 빠르게 막 여기서 1초 사이에 100만 명의 사람들이 막 왔다 갔다 하면은 대단한 집중력.